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니까? 주로 이색 맛집 등을 소개하고 있는 맛집찾아 20년 TV입니다. 요즘 일이 바빠서 오랜만에 영상 하나 올렸니다. 이해 좀 해주이소. 이번 영상은 보조역할 6, 7, 9님이 나와주니다. 메뉴판입니다. 기본 찬들이 깔끔하게 나와주디다. 딱 봐도 맛나게 보이디다. 가까이 한번 더 보여드리겠니다. 본인은 잘 하지도 못하면서 다른 보조역할 가르쳐주는 보조역할 6님과 항상 영상 찍고 싶어서 꿈꿔오는 보조역할 7님과 영상 찍을 때마다 입으로 맛난 것만 골라먹는 보조역할 9님이 나와주니다. 이제부터 보조역할 6, 7, 9님 대화 내용입니다.
이것도 잘 졸였다.
딱 맛있게 보이네. 어? 직접 다 하셨대.
뭐 형님 뭐 요 사무실 코앞이잖아 뭐.
뭘 찍고 있어?
사무실 바로 온 거 아니야?
일찍 출발하셨겠네?
아니라.
데리고 갔다 왔어?
이거 아까 옷 갈아입고 올라켰는데 차가 너무 막히다.
아, 오늘 6시까지 일했어요. 오늘 6시까지. 새벽 3시부터.
아니, 아침 7시부터.
반쯤 잔다.
모자라다, 테이블이. 찜.
소리는 내가 상관없는 거잖아 지금.
소리는 아무 상관없어.
형이 아구 수육 시켜놔, 찜 시켜놔.
안 시켰다지.
좀 이따가 수육식이라.
지금 시켜야지, 하려면.
그래, 시키면 된다. 니 시키라.
손 씻은 데가 없어.
야, 시키라. 옷에 니 시키라.
찜 시켜야 돼, 수육 시켜야 돼.
아구수육 먹자, 아구수육. 찜은 많이 먹잖아, 어디가.
사장님, 수육 대짜.
섞어 먹으면 드시면 돼요.
얘랑
일단 메뉴를 한번 먹어보고. 우린 처음 먹어보니까.
그냥 아무것도 안 찍고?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먹어?
그러니까 한번 먹어보고 어떤 맛인지 먹어보고 그 다음에 초장 한 번씩 먹으면 되지. 소주가 없나? 영근아, 소주가 없나?
맛있니까?
잔을 안 주는데.
맛있니까?
고소하네.
뭐.
그냥 다 있어.
나는 아구수육.
편안하게 먹으시면 먹고 그냥 편하게 하면 된다.
내 먹어야.
오, 빨리 왔네.
금방 나오네.
와, 이렇게 빨리 나오네.
아, 해놨다고.
아니, 아니.
맛있나?
맛있니까?
반찬이 맛있네요.
이거 어섬촌에서 먹어보고. 어섬촌 알지?
내가 뭐 하는 게 있는겨, 뭐.
왜 쓰을래 너?
원래 말투가 그렇다.
만니더. 아, 맞네. 만니더 나왔네.
대니다.
그런 말 하지 마소. 놔두시면 돼.
아, 쳤다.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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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고. 천천히 자연스럽게.
와사비를 이빠이 담굽니다. 우리 형님 와사비 맛 볼줄 모릅니다.
그러니까 내 먹는 맛으로 먹으니까. 그러니까 진짜.
편안하게 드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어렵습니다. 이거 갖다 비해도
맛이 어떠니까요?
맛있니까?
부드러워. 부드럽고 맛있어.
좀 할 줄 아는데 바로.
얘도 같이 먹으면 맛있거든, 이거.
야, 맛있는 거 찍으면서 이걸로 다 드시니다. 와.
형이 컨셉 잘 잡으면 돼요.
프로. 아, 지금 맛있게 하려고 먹어야지.
야, 알아서 그냥 편하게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아, 쫄깃쫄깃하네 이거.
맛있다.
맛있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니까?
거짓말이 아니고.
아구수육은 나 좋아한다.
맛있니까?
아, 맛있어.
야, 이제는 뭐 영상 찍어 높임말까지 써내 내한테. 이야, 높임말 씁니다 이제 막.
찜기에 계속 육수가 부어줘야지 맛있어. 이렇게 식어버리면
아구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 간도 되고.
찜기에 계속 올려줘야 되는데
따뜻할 때 빨리 먹어야 돼.
맛있니까?
맛이 기가 막히네요.
기바, 발음도 잘 안 됩니다. 성우 형님 좀 할 줄 알더라.
해봤다니까 형님은.
원래 이래 좀 띄워줘야 더 잘한다. 어?
아,
바로 밥 먹으면서 아예 잠깐만 해도 한 건 나오거든. 사실 맞잖아. 이걸로 다닐 수도 없고.
그냥 먹어.
맛있니까?
맛있어, 맛있어.
야, 맛있는 모이면 다 드시는 것 같은데 촬영하면서 좀 나도 있어. 막하니까.
냉정한 평가로
맛있어.
야구 동갑이야.
콜라보로 짠하고 먹자.
네.
되게 좀 그래도
아, 서로 크로스로 먹여줄까?
여보세요.
그래도 사귀는 것도 좋아하시겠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왜요 형님? 어때서?
오.
근데 그건 아닌 것 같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짠 합시다 그냥.
이거를 조금 나.
머리도 기셨던 것 같아.
나는 그거는 싫고.
난 좋아.
커트머리 약간 스타일.
자, 짠. 짠. 맛있다.
아, 그래도 누나는 형님이랑 계속 동석을 하시네.
맛있어요? 이거 맛있네.
계속은 아니고.
고시하네.
맛있는겨?
볼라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고시하게 맛있네.
잠깐만.
처음 먹어보는데 나도.
나레이션도 집어넣어? 이렇게? 안 자르고?
아니, 우리 목소리는 안 난다. 형님만.
예전에는 근데 중간에 한 번씩 넣어줬다. 재밌는 장면도 넣어.
이게 너무 진실된 목소리로. 이게 양념도 안 짜고 맛있다.
이게 처음 먹어보는데
야, 그럴 때 돌짜장 임마.
정말 일부러 지금 집어넣으라고 지금 멘트를 날리잖아.
일반적인 세꼬시하고 완전 다르고.
야, 돌짜장 먹을 때 내 소리 이빠이 낸다.
아, 좀 조용히 좀 해봐. 안다.
그 아줌마 인천 사람이거든 원래. 근데 아줌마 한정식 잘해. 이거 그 두루치기랑 뭐더라? 깔치, 우리 집 깔치. 이거 달아놓고 먹어.
아, 식초가 좀 들어가요.
얘 먹는가 이거?
술 다 깨는데 이거. 도시로. 식초 좀 넣으면 이것도 보고탕처럼 맛있더라.
젓가락.
맛있는겨?
와,
시원한겨?
시원하니다.
뜨겁다, 뜨겁다.
확실한겨?
시원하니다.
일부러 나오시고 싶어 그런 거 아이가? 경호야.
절대 아니다.
어?
내가
절대 아니다.
식초 필요하잖아.
나 식초. 초가 필요하다.
시원해.
오! 뭐 잘했나.
아니, 먹어보고 해라. 더.
아니 이거 날라가.
시원한겨?
진짜 간도 삼삼하고 시원해.
날라가.
맛있어요.